이런 재료도 있다고? 신기하고도 친환경적인 소재 이야기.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건물을 지을 때 쓰는 콘크리트부터 일상에서 접하는 플라스틱 제품까지 수많은 소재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걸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그 궁금증을 풀어줄 아주 신기한 소재들을 소개해드리려 해요. 나무인데 투명하다거나 농업 폐기물을 활용해 만들어졌다거나 공기처럼 가볍지만 튼튼한 젤 형태라니, 듣기만 해도 정말 가능해? 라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나요? 셀룰로오즈, 나무, 식물 등에 함유된 탄수화물 성분으로 식물이 몸체를 단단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천연 물질이에요. 종이의 주성분이기도 하고 천연 섬유에서 찾을 수 있는 물질이랍니다. 에어로젤, 내부에 공기 같은 빈 공간이 매우 많은 젤 구조물입니다. 흔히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고체라는 별명으로 유명해요. 에어로겔은 높은 내열성과 가벼운 특성으로 인해 우주선 및 항공산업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합성 재료로 만든 것이 먼저 개발되었지만 최근에는 천연 소재를 활용한 친환경 에어로젤도 연구되고 있죠. 셀룰로오즈 에어로젤은 이렇게 자연에서 얻은 셀룰로오즈를 이용해 만든 에어로젤이에요. 기존의 합성 에어로젤과 달리 식물성 소재인 셀룰로오즈로 만들어져서 완전히 분해되거나 재활용이 더 쉽습니다. 첫 번째, 단열재. 내부에 공기가 많아 열이 잘 안 통해서 건물 외벽 등에 사용하면 단열 효과가 좋습니다. 흡착 소재. 물에 떠다니는 오염물질을 흡착하는 데 쓸 수 있어요. 특정 오염물질에 대한 흡착량이 기존 흡착제보다 높은 경우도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게다가 제조 과정에서 물과 친환경적인 소재를 쓰기 때문에 환경오염도 상대적으로 적어집니다. 나아가 버려지는 나무나 식물성 잔해를 재활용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연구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사탕수수를 압착해 즙을 짜낸 뒤 남은 찌꺼기를 태우고 남은 젤을 뜻해요. 보통은 산업 폐기물로 버려지지만 이를 콘크리트 재료로 활용하려는 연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 마시고 버리는 사탕수수 찌꺼기를 콘크리트 재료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SCBA를 시멘트 일부 대체재로 쓰는 거죠. 온실가스 저감, 시멘트 제조 과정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어요. SCBA로 시멘트 일부를 대체하면 그만큼 시멘트 생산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폐기물 재활용, 원래라면 소각 후 그냥 버릴 사탕수수 젤을 값진 자원으로 다시 쓰니 쓰레기를 줄이고 자원을 아낀다 라는 친환경 효과도 있죠. 강도는 괜찮을까? 적정 비율로 혼합했을 때는 기존 콘크리트 못지않은 강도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실제로 쓰고 있나? 점점 많은 연구소와 건설업체들이 시도 중이며 특히 습기나 염분에 강한 구조물로 적용하면 내구성 측면에서도 이점이 있다고 해요. 투명 목재, 진짜 보면 깜짝 놀랍니다. 이름부터 신기한 투명 목재예요. 나무를 화학 처리해 리그닌 중 일부 색소를 제거한 뒤 투명 수지 등을 채워 넣어 반투명에서 투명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리그닌이란 식물 세포벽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예요. 색소를 갖고 있어 나무의 색을 만들어내는 역할도 합니다. 투명 목재에서는 이 색소를 제거하거나 탈색해 밝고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죠. 왜 친환경일까? 재생 가능한 바이오 소재인 나무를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일반 유리 대신 사용했을 때 열 보존도 괜찮고 파손 시 안정성도 더 높다는 장점이 있어요. 정말 투명해? 엄밀히 보면 완전히 투명하기보다는 반투명에 가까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빛이 통과하니 투명 목재라 부르는 거죠. 보통 유리에 비해 강도가 높아서 건축물 창호나 인테리어 소재로 주목받습니다. 투명 목재 제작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무 표면에 과산화수소나 특정 화학 물질을 발라요. 자외선 혹은 태양광과 비슷한 파장을 쬐어 리그닌 색소를 탈색시킵니다. 에폭시 수지 같은 투명 소재를 나무 내부에 침투시켜 굳히면 완성! 왜 이렇게 신기하고 또 친환경적일까? 모두 바이오 기반이라는 점이 커요. 나무나 식물 잔해처럼 재생 가능한 원료를 쓰니 플라스틱이나 전통 시멘트에 비해 환경 부담이 덜합니다. 또 리사이클이 쉽거나 기존 폐기물까지 재활용할 수 있으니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다는 측면에서도 장점이에요. 앞으로 대규모 건설, 대량 제조로 이어질 가능성도 크다는 연구가 많아서 한번 쓰고 끝나는 실험 재료가 아니라 실생활 적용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앞으로 세상은 점점 더 친환경, 지속 가능성을 요구하잖아요. 이럴 때 셀룰로오즈 에어로젤이든 SCBA 기반 콘크리트든 투명 목재든 이런 자연에서 온 재료들이 우리의 상식을 깨면서 대거 등장할 거예요. 진짜로 나무가 투명해진다는데 이게 실용화가 가능하다고? 사탕수수 찌꺼기로 만들어졌다고? 이런 생각들이 조금 더 익숙해지는 날이 올지 저도 기대되고 궁금해집니다. 우리 모두가 더 신기하고 친환경적인 새로운 소재들의 활약을 지켜보면서 환경과 공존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꿈꿀 수 있지 않을까요? 호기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분명 가까운 미래에는 나무로 만든 유리창 같은 풍경이 당연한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와, 환경도 지키고 과학기술도 이렇게나 혁신적이라니 신기하고 멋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